안녕하세요. 셀렉트스타에서 개발팀 매니저를 맡고 있는 전하승이라고 합니다.
개발팀에서 무슨 일을 하시나요?
개발팀에서는 셀렉트스타 product 개발 사항들에 대한 개발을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팀의 요청사항들, 개발적인 요청사항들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AI팀에서 NLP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 김민우라고 합니다. 크게 이제 저희 회사에서 다루는 데이터는 영상 데이터랑 텍스트 데이터가 있는데, 이제 저는 텍스트 데이터를 중점적으로 맡아서 그 텍스트 데이터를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처리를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AI 아니세요?
AI입니다. 직원분들이 젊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좀 높으신 분들이 나이가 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편하게 의사소통도 못할 수 있고 제 의견에 마음대로 피력을 할 수 없으니까 젊은 분들이 이렇게 있는 회사에서 제 의견을 좀 자유롭게 얘기를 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roduct 팀에서 PO를 맡고 있는 김가현입니다. 저희 PO팀에서는 주로 크게는 회사의 product 관련한 milestone을 관리하고 있고요. PO마다 하나의 milestone씩 관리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상세 서비스 기획, 메이커분들과 소통, 그리고 scheduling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PO라는 게 굉장히 생소한 것 같은데 의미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PO는 product owner의 약자인데요. 해당 product의 기획부터 기능 구현, 그리고 어떻게 유저들에게 다가가야 하는지 총 책임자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셀렉트스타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유연한 소통 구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product 팀 내에서도 sprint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 어떤 방식으로 공유할 건지 매 sprint마다 더 좋은 방향을 찾아 나가는데 모두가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 같아서 더 나은 방식으로 업무를 하는 거에 집중된 소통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 점이 가장 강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업 마케팅팀 소속 BX 디자이너 정현주라고 합니다. BX 디자인 직무는 brand experience의 줄임말로 브랜드 경험에 대해서 디자인을 해요. 전반적 로고나 굿즈 디자인, 이제 마케팅에 관련된 자료들까지 만들고 있습니다. 자유도가 크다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코어 시간에 근무하는 것도 그렇고 어떤 옷차림이나 헤어스타일에 뭐 강요받지 않고 이렇게 아무렇게나 입고 다녀도 되기 때문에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더 업무에 효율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아요.